자, 오늘은 경상남도 사천시 축동면 구호리에 자리하고 있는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자, 구호 농공단지 내에 자리하고 있는 상태가 상당히 괜찮은 공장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로부터 여기가 이제 사천 읍내인데요. 약 육 킬로미터 정도 서북 방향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가려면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이렇게 비행 둘러서 이렇게 물건지까지 가야 됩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자, 오늘 물건은 여기 구호 농공단지 내에 자리하고 있고요. 자, 바로 일 점 이 킬로미터 근방에 이 축동 톨게이트 아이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해 고속도로 타기도 상당히 용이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공장은 물류수송이 가장 좀 관건 아닙니까? 그래서 아이씨가 가까울수록 좋고요. 읍내하고도 뭐 비교적 멀지 않은 거리이기 때문에 인력 채용이나 그런 것도 비교적 용이해 보입니다. 자, 좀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공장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 몇 채가 있는데 오늘 물건은 요겁니다. 자, 여기 진입하는 진입로가 국유지에 군유지의 도로인데요. 자, 여기서부터 해서 끝에서부터, 여기 끝에서부터 진입로 포함해서 이 공장까지 해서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자, 토지 면적이 천 평이고요. 건물이 육백십사 평 정도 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공장, 자, 이게 공부상의 공장은 요겁니다. 자, 요게 대장상의 정상적인 이제 공장으로 등재가 되어 있고, 여기 초록색 지붕 요거는 이제 전 호를 씌워 가지고 작업장으로 추가로 만든 겁니다. 제시외고 매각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추가 차양처럼 이렇게 내 가지고 좀 쓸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뒀고요. 자, 정상적인 공장은 요 세 개, 세 개가 이렇게 각 호실처럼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 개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당 공장은 포장 박스를 이제 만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안에 뭐 특별하게 기계기구나 설비가 거의 없고요. 공장 상태는 십사 년에 이제 준공이 됐는데요. 상당히 좀 양호해 보였고, 요게 지금 사백 평이 조금 넘어요. 사백십칠 평 정도 되고, 요 호로 씌운 게 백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 그 외에 이 층에 이제 숙직실하고 작업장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자, 진입로 포함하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로드뷰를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요 진입로 있죠. 진입로, 진입로 요거랑 요 안쪽에 호로 씌워 놓은 거 있죠. 요하고 그 옆으로 공장이 쭉 있습니다. 그렇게 매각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변은 다 이제 공장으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항공 촬영으로 찍을 수는 없는 곳이라 축동 쪽이 이제 비행기가 많이 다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드론을 날릴 수가 없어서 현장 영상으로 바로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에 상태는 괜찮습니다.
내부까지 좀 담아봤으니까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이공이일 타경 삼만 사천삼백삼십팔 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사월 십사일 날에 기일 잡혀 있습니다. 사천시 축동면 구호리 구백삼십사 번지 필지 안하고요. 자, 물건 종별 공장 토지가 천 평, 건물이 육백십사 평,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이 십육억 정도고 현재 최저가가 한번 떨어져서 십삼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어, 사견이긴 합니다만 뭐 한 이억 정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토지 가액에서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억 정도 감정가가 조금 더 높게 잡힌 것 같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저희가 판단하는 시세, 실제적인 시세는 십사억 오천 정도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물론 이제 현장에 가서 토지 시세라든지 시가를 확인했을 땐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은 실거래가 기준으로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렇다는 얘기고요. 어찌됐든 십사억 오천 저희가 판단한 기준으로 그것보다도 저렴한 상태다. 현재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서상의 내용 보겠습니다. 여기 제시외 보면 요 호를 씌워놨죠. 철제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호를 씌워놔서 안에 작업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제시외인데 매각 포함되어 있고요. 자, 여기 아까 호 씌워놓은 안쪽 공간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요것도 이제 판넬을 씌워가지고 공장 앞쪽에 제시외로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자, 제시외 모습이고요. 제시외 모습. 자, 요게 이제 공장 내부의 모습입니다. 요런 이제 공장이 세 개가 좌우를 튀어나와 가지고 이렇게 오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박스입니다. 박스. 박스, 포장 박스를 만드는 이제 공장입니다. 자, 요렇게 각 공장마다 요렇게 공간들이 있고, 자, 휴게실하고 숙직실 뭐 그런 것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층 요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뒀습니다. 자, 사무실의 모습 되겠고요. 기계기구가 거의 좀 잘 안 보이긴 안 보이던데 감정평가 당시에는 있었던 걸로 보여지네요. 저희 현장에서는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요런 기계기구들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배제를 하고 이제 공장 자체만으로 물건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매각 토지 건물 현황이 되겠는데요. 제가 아까 이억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게 토지에서 이제 이억 정도 차이가 나요. 자, 공장 용지 천 평인데 칠십칠만 원에 이제 평가됐거든요. 평당으로 이제 칠십칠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칠억 칠천이니까 그죠. 네, 제가 주변에 보니까 오십칠만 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더라고요. 물론 그 뒤에 몇 년 지났기 때문에 토지의 가치가 좀 더 높아졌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희는 오십칠만 원 최근 거래 이력, 최근은 아닙니다만은 이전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 기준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오억 칠천으로 평가를 한 거예요. 그렇게 따지니까 이억 정도 차이가 난다. 그래서 감정이 십육억 오천이라 저희는 십사억 오천으로 평가를 한다, 그 내용입니다. 자, 준공은 이천십사 년도에 있고요. 아까 정상적인 공장이 사백십칠 평이고 아까 호로 씌운 거 그게 백이십오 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계기구는 거의 뭐 미미하다 보시면 되고요. 아까 감정평가서상에 나온 것은 아마 제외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요. 폐문 부재, 조사에 응하지 않았다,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건물 등기부상, 토지 등기부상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다음으로 실거래 내역, 토지 실거래입니다. 이게 지금 매각 물건이고요. 자, 십사 년에 오십사만 원, 오십일만 원. 자, 이게 십칠 년에 오십칠만 원 있습니다. 그죠? 어차피 다 공장 용지고 용도지역도 동일하고 해서 오십오만 원, 오십육만 원인데 저희가 오십칠만 원에 평가를 한 겁니다. 이게 십칠 년 십일월이니까 거의 뭐 사, 오 년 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칠십칠만 원으로 어, 토지의 가치가 더 상향됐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희는 이제 보수적으로 해서 이 토지의 가격을 평당 오십칠만 원으로 환산해서 십사억 오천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현재는 십삼억 이천오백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장 상태는 좋고요. 뭐 사박이는 무난해 보였습니다. 참고하시고 현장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사천시 축동면 구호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공장 되겠습니다. 네, 어, 여기가 어, 구호 농공단지 되겠는데요. 어, 농공단지 내에 자리하고 있는 어, 오늘 해당 물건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가 어, 공장 진입로 되겠고요. 그저 안쪽으로 조금만 어, 한 오십 미터 정도만 진입하시면은 어, 오늘 해당 물건 공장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토지 면적 천 평에 건물 면적 어, 육백십사 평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에 준공이 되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네요. 어, 공장 뭐 자재들이 아직 조금 남아 있긴 있네요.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전체적인 공장 상태는 뭐 깔끔하고 어, 상태 어, 양호해 보입니다. 네.
요 앞쪽으로 폐기물이 조금 어, 적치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